한 단에 이천 원씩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사천 원인가요?
사천 원, 구천 원, 만 오천 원.
아, 삼천 원, 구천 원, 사천 원.
사천 원.
그 다음에 그 생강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유기농 시래기. 여기 유기농 깐 생강 가격이 있네요. 가격이, 가격이 있고요. 자연산, 아, 냉인 다 나갔나 보네요. 그 다음에 시래기가 한 개 이천 원씩이네요. 이렇게 생겼네요. 싸네요. 가볍고 싸네요. 네, 무말랭이. 유기농 무말랭이. 그다음에 고추씨. 이게 발화되진 않죠? 아, 아, 기계회사에서 발화는 안 되겠네요.
얼굴 좀 안 나오게 좀 해주시겠어요?
고춧가루. 예?
얼굴 좀 안 나오게 좀 해주세요.
예, 얼굴은 안 나요, 얼굴.
어때요?
얼굴은 안 나요. 수제평가.
어,
저도 얼굴이 안 나와서 얼굴이 안 나.
모르겠어요.
생강가루. 유기농 생강가루.
안 받았어요.
한시골 생강청. 생강청은 맛있어요.
어,
한시골 거는. 생강가루도 뭐 음식에 넣는다 하시는데 맛있죠.
안 나오게 어.
어, 사탕수수 원당을 사용하셨다. 감사합니다.